오늘 할 게임은 슈퍼바이브고요. 아, 이거 WASD로 움직이는 거네? 기본 훈련을 마쳤다고요? 한 게 없는데? 오케이, 일단 나가보자. 매치 찾기.
신중하게 선택하십시오.
이거 듀오야? <laughs> 이 사람이랑 해야 되는 거네?
오늘은 폭풍의 눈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얘 혹시 목소리 들리나요?
역시 내가 강한 리더군.
네, 들려요.
아, 이거 통화되는 게임이구나.
면 먹어둬야 해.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근데 이거 왜 통화가 모르는 사람이랑 <laughs> 강제로 되냐?
아주 좋아. 시작하지.
아는 사람 해야겠네?
눈 똑바로 뜨고 날 따라오도록.
내려버렸다.
테스트를 받았습니다.
엥? 아니, 이거 죽는 것도 있네. 잠깐만, 이러면 다음 해야겠는데?
지금은 낮입니다.
감사를 해야지.
폭력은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이 무대의 주인공은 나야. 아주 경이로울 거야.
이겼다.
성가시게 굴지 말아서. 아름다운 피날레군.
슈퍼바이브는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고. 아, 급하게 페이퍼 플리즈로 틀겠습니다.
슈퍼바이브 같이 해요.
그럼 나쁘지 않을지도. 저 이거 할게요.
아주 좋아. 무대를 장악하러 가볼까?
퍼스트 블러드.
예? 벌써, 아, 아까 내가 딱 저렇게 죽은 건가? <laughs> 근데 이거 혹시 얘네 죽이고 파밍하는 건 같이 되는 거예요?
따로요.
첫 번째 스쿼드가 제거되었습니다.
아, 따로? 이것도 근데 고인물 게임 될 것 같다. 당연한 거지만.
무대를 장악하러 가볼까?
뭐야, 벌써 상대가 있는데?
할 수 없는 일이야.
도망치죠? <laughs> 세네. 폭풍도 있어? 쩐다.
자기장이 폭풍이에요.
아, 자기장이 폭풍.
회복 중.
저게 폭풍이었어? 이. 아, 이렇게.
아! 오, 누구야?
시야의 적포착.
사람이다.
모두 조심.
아, 여기 막, 오, 잠깐만. 3명인데? 4명이네? 오. 아, 이거 부숴도 줘요?
금고 보안 시스템이 해제되었습니다.
좋은데? 이야. 뭐야, 깜짝이야.
무대를 장악하러 가볼까?
이거 사는 건 뭘 사는 게 좋은 거야?
저기 보여.
가만히.
폭풍이 접근 중입니다.
습격이야. 물러내. 따라와. 할 수 없는 일이야.
어머나.
적 스쿼드의 단 한
뭐야,
떨어질 때라도
명이 마지막
다 봤는데?
말해.
생존자입니다.
당연한 결과지.
와, 전설 쉴드다. 어디 가셨음?
알레그로. 너무 아플
어, 잠만. 여러 명이네?
멈출 순 없어.
아, 쉴드 위주. 확인, 확인. 일단 안전하게 가는 대신
퀘스트를 수락했습니다.
만나면은 잡는 중.
무대를 장악하러 가볼까?
퍼스트 블러드.
따라와.
뭐야, 이거. 아, 틀리면은 얘네 나오네.
무대를 장악하러 가.
퀘스트를 성공했습니다.
오, 나이스.
나 정도는 돼야.
어, 뭐야. 감사합니다.
예쁜 데다 실용적이군. 딱 내 거네.
뭐야, 이 기차는.
끝까지 싸우려면 먹어둬야 해.
베이스 캠프를 점령했습니다.
와, 여기도 거점이 있네?
한번 내려보세요.
캠프로 돌아가야겠어. 귀환한다.
뭐야, 귀환 시스템 있잖아. 오, 뭐야. 기한이 되네? 보라색? 여기 갈까요, 그러면?
베이스 캠프에 적이 나타났습니다.
베이스 캠프에 저기 나타난 것 같은데?
폭풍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뭐야, 얘.
무대를 장악하러 가볼까?
회복 중이야.
기차가 접근하고 있다.
기차다. 경비병은 날이 밝으면 복귀합니다.
이쪽으로 이동.
그때까지는 폭력이 허용됩니다.
적 발견.
저기 있는데요? 대기 탄다.
다른 스쿼드다. 기절 상태야.
어머나.
많이.
와, 뭐야, 저런 것도 있어. 플레이어 따라가기. 와.
이거면 돼. 고맙군.
베이스 캠프 시야에 적이 탐지되었습니다.
아, 기차 되게 중요하구나.
무대를 장악하러 가볼까?
적 스쿼드에 단 한 명의 생존자만 남았습니다.
저건 처리했어. 무대를 장악하러 가볼까? 영영 사라지게 해줘.
나이스.
방어 준비 완료.
일단 주워.
규칙을 어겼습니다.
아주
도망치세요.
뭐야?
정의로울 거야. 모두 나에게 달려. 전.
와, 규칙이 있네.